여기 이제 뱃살이죠, 뱃살. 대뱃살, 중뱃살, 소뱃살 나와요. 얘처럼 잘못 애들은 이제 맛이 있는 거지, 고기가. 예. 그러면 이제 뱃살.
자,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가리.
사장님은 치는
자, 참치 머리입니다.
제일 비싼 부위잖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금액대가 제일 상위 클래스입니다. 여기 이제 가마살 포가 나잖아, 이렇게. 기름기가 포나죠, 그죠? 완전히 막.
참치 등살입니다. 자, 여기 등살입니다. 위쪽 빨간 부위가 속살이고 밑에가 등살입니다. 등살.
그럼 이제 뱃살 떠야지, 뱃살.
저는 등살입니다. 뱃살 라인 등 쪽이죠.
아, 여기 이제 뱃살이죠, 뱃살. 어. 여기 뱃살이죠, 뱃살. 예. 이 숟가락으로 긁어야 갈비살이 맛이 있지. 예. 숟가락으로. 그렇지. 이거는 속살에도 제일 속살이거든. 맛이 끝내줍니다, 드시면. 맛이 끝내줘. 드셔보세요.
와, 감사합니다.
제일 부드러운 속살이 제일 부드러운 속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중배살.
여기 나오면 이제 대뱃살, 중뱃살, 소뱃살 나와요. 참치 제일 비싼 가마살이지. 제일 비싼 가마살.
장산역에 진짜 그냥 들어가고 싶은 데가 있는데 희망표가 거기 2층 나와 있는데.
이게 아까 제일 비싼 가마살. 네. 여기 가마살이지, 가마살. 여기 가마살이지. 이만큼 가마살. 한 점에 5만원 넘어, 5만원. 맛이 어때요?
아, 맛있습니다.
녹네요, 진짜.
녹아버리지, 고기가. 이게 이제 참치롤이지, 참치롤.
이거랑 먹어야겠다.
이제 요거는 이제 뱃살 분리하는 게, 뱃살 분리하는 거.
뱃살 오도로입니다.
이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배꼽살 가는 거, 그 배꼽살이야.
근데 확실히 저 집은 그걸 한번 따시는 게
그냥.
쌀라이트 깜짝 처리 안 하면은 대놓으면은 물이 그냥 옆으로 퍼져버리고. 근데 기존의 RBM을 제가 많이 안 써봐서 다른 RBM으로 눌러도 잘 안 돼요. 제가 힘들다고 제가
이건 냉동 참치입니다.
저번에 그 부산 지점장이 이렇게 사장님한테 SLA 돌려내다가 산 거는
어서오세요. 별 반응이 없다. 응? 예, 금방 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거 볼때기잖아, 볼때기. 볼때기 얼마 안 나오지? 요거밖에 안 나오지? 요거밖에 안 나오지, 요거밖에. 몇 점 안 나오지, 볼때기.
그래야 맛있죠.
보통살인데 내가 구워줄게. 잠시만 있어봐. 이걸 보게 되면은 정수리살. 정수리살. 보통살을 이렇게 이제 딱 칼집을 줘야지 고기가 연해지거든. 유일하게 껍질 중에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부위가 콧등살이야. 콧등살, 콧등살. 껍질 중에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부위가 이 부위야. 응. 꼬들꼬들해, 꼬들꼬들. 이거는 이제 다 못 드리고 메뉴 시키신 분만 드리는 거지. 응.
이렇게 세팅하는 거지, 이렇게.